일광 멘탈케어팜 들어가는 입구에 이웃의 형님이 이 좋은 선물을 주셨습니다. 이게 뭐 하는 거냐고? 이게 보면 사이다예요. 사이다. 사이다 캔을 이렇게, 와, 어떻게 이렇게 멋진 아이디어를 내가지고, 이거는 사이다 커피 뭐 종류가 다양하네요. 이걸 어떻게 하느냐면 여기다가 음, 요 정도 위치가 낫겠네. 이렇게가 이렇게 고정을 시키는 거예요. 약간 밑으로. 오케이. <laughs> 보세요. 이 자동으로 저절로 돌아갑니다. 한 개 더 남았어요. 이 총 세 개를 선물로 주셨는데 이걸 철사로 가지고 위에 고정을 해야 됩니다. 아, 저쪽 뒤로 좀 물렀을까요? 정말 기발한 아이디어네. 여기는 나무 안 상하도록 나무 밑으로 넣어가지고 이렇게 고정을 합니다. 한번 보세요. 이제 저기 하나, <laughs> 이 바람에 저절로 돌아가. 어우, 이게 은근히 이쁘네. 오, 멋진 아이디어입니다. 어, 요 세 개를 선물로 받아가지고 어, 철마 멘탈 케어팜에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. 정말 열심히 돌립니다. <laughs> 오늘 그 일광 멘탈 케어팜 들어가는 입구에 있는 그 형님께서 이거 주신 선물인데, 어, 정말 부지런하네요. 이거는 무동력입니다. 전기가 필요 없습니다. 그냥 바람을 이용해서 계속 돕니다. 소리를 한번 들어보세요. 뭔가 은은하게 힐링되는 느낌 아닙니까? <laughs> 바람이 좀 잦아들면 좀 천천히 돌다가 바람이 좀 많이 불면 또, 어, 빠르게 이렇게 돕니다. 음, 저쪽 중간 쪽은 또 어떤 거 한번 볼까요?
음, 이건 또 색깔이 좀 제일 아래 거는 다르네요. 제일 아래 거는 <laughs> 펩시콜라로 만들었습니다. 펩시콜라로. 아이들 장난감 같기도 한데, 어, 정말 이 아이디어 좋네. 이 세 개가 이게 화음을 내는데 마치 어, 훌륭한 음악 작품 감상하는 것 같습니다. 소리 괜찮죠? 잘 들어보세요, 소리. 자, 제일 마지막에 것도 한번 볼까요? 음, 이거는 무슨, 뭘로 만들었을까요? 콜라인가? <laughs> 아, 이거 정말 재밌네. 이렇게 철마 멘탈 케어팜에 오늘 멋진 어, 작품을 세 개를 달았습니다.